내가 사랑하는 나를 위해 리노보더블유 원장 윤주원입니다. 오늘은 무엇이든 물어보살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진솔하고 솔직한 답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제가 외과를 선택했던 이유는 특별한 어떤 극적인 이유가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6년의 의과대학 생활을 마치고 인턴을 들어가면서 개인적으로 존경하고 좋아했던 선배님들이 다 외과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인턴을 마치고 레지던트 지원을 하는데 또 마음이 맞는 친구들이 다 외과를 지원하는 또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얘기를 많이 듣고, 또 한 가지는 수술을 함에 있어서 환자의 온 전신을 아우를 수 있는 모든 범위가 포함된 광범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쩌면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을 거기서 더 찾을 수 있는 이유가 더 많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과를 선택했고, 그 외과를 선택함에 있어서 지금까지는 후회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미용 수술을 함에 있어서도 제가 외과를 수련했던 것이 큰 힘이 되고 있어서 지금 선택했던 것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제가 기회가 많이 되어서 가슴 확대 수술과 여성 가슴에 관련된 여러 가지 수술을 경험을 했는데요. 기억나는 환자가 한 명 있는데 체격이 굉장히 왜소하고 야윈 체격의 젊은 여자 환자분이셨습니다. 근데 가슴 보형물을 굉장히 크게 하기를 원하셨죠. 폭도 좁고 피부 늘어남도 적은데 굉장히 큰 거를 넣기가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수술했을 때 절대로 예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을 설득해서 적정 사이즈로 권장을 했지만 전혀 먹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환자분이 원하는 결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큰 보형물로 수술을 하기로 했습니다. 대략 cc가 한 400cc대 육박하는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도, 수술 중간에도, 수술 중에도 보형물을 넣는 것을 제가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왜냐면 조직이 늘어나지 않으니까 행여라도 그에 따른 부작용이 커지진 않을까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수술 후 환자는 만족하셨고요. 조직이 수개월에 걸쳐서 잘 늘어나서 제가 보기에는 다소 크다, 좀 더 너무 돋보인다 생각하지만 환자는 만족하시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때 아마 수술할 때 고민했던 시간들 때문에 수술 시간이 많이 늘어났던, 시간이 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게 아마 제일 어려운 케이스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네, 제가 이런 질문을 최근에 종종 많이 받습니다. 원장님은 여성분을 볼 때 어디를 제일 먼저 보느냐부터 해서 과연 저 여성분이, 여자분께서 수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눈으로 보면 알 수 있느냐, 뽕을 했는지 뽕을 들어간 건 알 수 있느냐, 이게 이제 단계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옷을 입었을 때는 모르는데 속옷을 입고 있거나 그럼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사진을 본다거나 하면 이분은 아마 수술했을 것이다. 근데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우리 소위 말해서 이제 우리 게임 용어죠. 만렙에 다 도달하게 되면 그냥 봐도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연스러움과 부자연스러움의 그 경계를 캐치하는 능력. 그래서 저는 지금은 웬만하면 이분이 뽕을 했거나 아니면 수술했기 때문에 볼륨이 형성됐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일반 남자분이 아니면 일반인이 보셨을 때는 절대 모르실 겁니다. 숙련된 그리고 계속해서 그 가슴만을 본 의사만이 알 수 있는 요소일 겁니다. 그래서 수술하신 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수술 안 한 꽉 찬 B컵. 답 드려도 되나요? 이유에 대해 설명해도 되나요? 네, 저는 가슴 확대 수술을 메인으로 하는 의사긴 하지만 자연스러움이 있죠. 태어날 때부터 볼륨감이 있어서 꽉 찬 B컵이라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스러운 원래의 꽉 찬 B컵을 선택했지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꽉 찬 B컵을 가진 분이 한국에서 거의 별로 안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현실적으로 타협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밸런스 게임은 아니지만 꽉 찬 B컵이 없다고 하면 수술을 해서 꽉 찬 C컵, B컵과 D컵의 사이에 자연스럽지만 볼륨감도 만족할 수 있는 꽉 찬 C컵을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참 특정 회사의 보형물을 우리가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저는 메인으로 쓰고 있는 보형물이 사실 있습니다. 왜 그 보형물을 쓰냐? 지금 요새 인터넷이나 유튜브 등을 통해서 보면 특정 보형물이 어떤 문제가 있다, 어떤 보형물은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초지일관, 일관성 있게 자신 있게 환자분들에게 권장드리고 있는 보형물은 첫 번째는 안정성입니다. 그 안정성의 기준이 결국에는 미국의 FDA 승인을 받았느냐? 당연히 한국 KFDA 승인은 당연히 받았겠지만 더 안전하고 더 시간이 지났을 때도 모양 유지력과 그리고 환자의 만족도가 최고인 보형물을 고민을 많이 했을 때 저는 미국 제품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지금은 미국의 멘토 회사의 엑스트라 보형물을 제일 많이 선호를 하는데요. 왜냐면 100% 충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 지났을 때 모양 유지력도 괜찮고요. FDA 승인도 물론 받았고요. 그리고 지금 유튜브나 언론에 보면 그 보형물의 파열률이 어느 정도 있지 않느냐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제가 거의 10년 동안에 수술을 하면서 멘토 보형물의 파열률은 단 한 케이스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술한 모든 케이스에서는 멘토 보형물로 수술한 후의 결과가 한 케이스도 문제 있던 케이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만족도는 또 최고로 좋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멘토 보형물, 특히 엑스트라 보형물을 가장 강력하게 환자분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 지인이나 가족분들이 수술한다 하더라도 저는 그 보형물을 추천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저는 멘토 보형물에 전혀 지분이 있는 관계가 아닙니다. 저랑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 질문을 처음 들었을 때 처음에는요, 마음속에 있는 생각은 CCTV 전체 공개, 왜냐면 문제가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제가 바꿔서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라이브로 수술을 공개하는 것을 선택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어느 정도 가슴 수술에 대해서 제 스스로 더 노력해야 되지만 제가 하고 있는 수술을 많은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이 의료법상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수술하고 이렇게 수술이 중간에 이루어졌으며 이렇게 수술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다는 것이 정확하게 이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제가 환자분들에게 가장 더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욕심이 많아서 처음 계획했을 때 병원을 오픈하고 이렇게 하면 이것도 잡을 수 있고 그것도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이 시간이 지나면서 수술 스케줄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그래서 저 역시 제 체력의 한계를 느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의 욕심과 그리고 실제로 환자분에게 제공할 수 있는 의료 서비스의 어떤 그 부분은 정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현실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아직까지 그 목표를 수정하진 않았습니다. 1대1로 제가 수술 전부터 수술 후까지 경과 그리고 회복하는 모든 부분까지 1대1로 제가 책임져서 환자분을 체크를 할 건데, 다만 시간적으로 그리고 체력적으로 우리가 요령을 어느 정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루의 수술을 제한할 겁니다. 하루의 수술을 최소 2케이스 정도로만 해서 이 수술에 이 정도 했을 때 최고의 어떤 결과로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제 스스로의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특별한 케이스가 아닌 이상은 환자분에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하루에 2케이스 정도로만 수술을 한 후에 최선을 다해서 환자분들을 끝까지 경과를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수술 예약이 원하시는 때 잘 안 잡히더라도 조금의 넓은 마음으로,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 드리기 위한 제 개인적인 노력이라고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리노보 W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안 하면 안 돼. 안 돼.